너의 목소리가 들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마음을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가장 알기 힘든 것이 자신의 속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간단한 심리 테스트로 당신의 마음속 얘기를 들어보는 건 어떠세요? 오늘의 심리 테스트, 화분 심리 테스트입니다. 햇볕이 따사롭게 내리쬐는 화창한 주말, 당신은 집에서 여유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무료해진 당신은 공원으로 산책하러 가기로 했는데요. 편안한 차림으로 나와 공원을 거닐며 따사로운 햇살과 함께 주말의 여유를 느끼고 당신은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집으로 돌아가던 중 한 아이와 마주칩니다. 아이는 무척 소중한 물건인 듯 화분을 들고 있습니다. 아이는 당신에게 화분을 건네며 이야기하죠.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매일 물을 주면 예쁜 꽃이 필 거예요. 건네받은 화분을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매일매일 물을 주면서 소중하게 키웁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화분에는 예쁜 꽃이 핍니다. 과연 당신이 소중하게 키운 화분에서는 어떤 꽃이 피어났을까요? 1번 말라버려 꽃이 피지 않았다. 2번 귀여운 느낌의 새빨간 꽃 세 송이가 피었다. 3번 여러 송이의 작고 하얀 꽃이 피었다. 4번 커다란 자주색의 꽃 한 송이가 피었다.
다 고르셨나요? 결과 알려드리겠습니다. 1번 말라버려 꽃이 피지 않았다를 선택한 당신. 본인의 신념으로 사는 타입이군요. 겉으로는 태연하지만 마음속으론 언제나 큰 포부와 이상을 가지고 있죠. 일과 사랑 모두 성공하길 바랄게요. 2번 귀여운 느낌의 새빨간 꽃 새송이가 피었다를 선택한 당신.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 만족하는 타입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사람을 끄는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사랑에 충실하고 그것에 대해 만족하는 사람이라고 하네요. 3번 여러 송이의 작고 하얀 꽃이 피었다를 선택한 당신. 활동적이고 개방적인 사랑을 하는 타입입니다. 혹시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나 사랑에 빠졌어요 하고 자랑하는 타입은 아닌가요? 마지막으로 4번 커다란 자주색의 꽃 한 송이가 피었다를 선택한 당신. 당신은 사랑에 있어 매우 신중한 타입이네요. 쉽게 사랑에 빠져들지 않으며 상대가 생겨도 심사숙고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막상 사랑에 빠지게 되면 그 사랑에 아주 충실한 타입이기도 하네요. 이상 너의 목소리가 들려였습니다.